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외에 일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이 지나가다가 아주 좋은 식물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많이 심어놨죠? 자, 온통 이, 이 밭에 새파란 그 잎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촬영할 그 식물은 바로 이, 이 식물입니다. 자, 많이들 보셨죠? 이 주부님들이 이 보면 아하 저거 하면서 금방 알아맞힐 듯한 그 식물입니다. 자, 이 식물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라고 생각하니까 이 뽀빠이가 생각납니다. 뽀빠이 살려주세요 하면 뽀빠이가 시금치 한 통을 먹고 나쁜 악당들을 물리치는 이 만화 영화가 이 생각이 납니다. 자, 이 시금치는 그 명아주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입니다. 서남아시아가 원산지이며 우리나라는 조선시대 초기에 들어와 지금까지, 아니 미래에도 많이 애용될 듯한 훌륭한 채소입니다. 성분에는 미네랄, 식이섬유, 철분, 엽산, 비타민 A, B, C, 베타카로틴, 칼륨, 루테인, 제아잔틴 등 우리 몸에 유익하고 이로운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이 나물이나 국에 넣어 먹으면 그 아주 맛있는 그 야채입니다. 효능으로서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이 피부 미용과 특히 변비는 물론 이 다이어트에는 아주 좋은 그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빈혈을 예방해 주는데도 아주 좋으며, 그 여성의 생리불순, 임신, 출산 등으로 철분이 부족할 때 먹으면 면역력 증가와 현기통, 두통 등을 개선해주는 그 야채입니다. 성분 중에 이 엽산은 적혈구수를 생성하는데 관여를 하고 철분의 흡수를 하게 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해서 각종 질환을 예방해주며 비타민 A, B 등 그 E 등은 감기와 독감, 염증성 질환에도 아주 좋은 성분을 지니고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칼륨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켜 혈압 상승을 막아주어, 막아주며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콜레스테롤 감소를 시키며 혈당이 서서히 오르게 하며 고혈압과 당뇨병, 그 동맥경화에도 아주 좋은 채소입니다. 시금치는 또한 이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장내를 깨끗이 청소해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이 변비를 개선하는데 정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비타민 A와 루테인, 제아잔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노안으로 인한 백내장에 좋고 시력을 좋게 함으로 그 야맹증에도 큰 도움을 주는 그 야채입니다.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로 활성화시켜 피부세포와 기관지 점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며 비타민 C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게 하며 기미, 여드름, 주근깨 등 염증에도 아주 좋은 그 야채이자 그 채소입니다. 비타민 E는 면역력을 아주 높, 높게 해주어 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어깨 통증이나 수족냉증, 혈관질환도 예방할 수 있는 그 성분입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활성화산소를 억제하여 암을 예방하고 암세포를 억제해 주어 이 항암 효과로서 대장암과 위장, 그 위암의 예방에도 아주 좋은 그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K는 뼈를 튼튼하게 하며 골다공증을 예방해주고 부종을 그 없애주는 그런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엽산이 많이 함유되어 뇌질환을 예방해주고 기억력 감퇴와 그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데도 아주 좋은 그 시금치입니다. 자, 시금치가 지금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중요한 것은 이 시금치 즙하고 이 사과나 이 당근을 갈아먹는 그런 효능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금치와 사과 또는 당근을 갈아 즙으로 먹으면 변비에도 좋고 고혈압과 당뇨에도 아주 좋은 그런 효능을 보입니다.
이 시금치 즙은 철분과 엽산이 다량 함유되어 혈액순환과 빈혈에 좋으며 인체에 유독한 그 요산을 분비 배설시켜 류마티즘 관절염, 통풍에 좋으며 시금치에 들어있는 요소 성분은 위장장애와 변비 해소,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습니다. 갈증을 해소해주며 술독을 제거하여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은 시금치 즙입니다. 또한 치아 건강에도 좋고 이 공복에 마시면 더 좋은 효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참고적으로 이 시금치 이 즙에 들어있는 그 영양소입니다. 이 시금치 즙은 그 풍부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인체 내에 적혈구를 생산해 주는데 큰 도움을 주는 그 즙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도 완화시켜 주고 높은 양의 알칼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시금치 즙입니다. 이 시금치 즙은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잇몸 출혈을 그 방지해주고 구강과 치아도 건강하게 이 만들어 줍니다. 임신한 여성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이 모유의 양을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그 아주 좋은 겁니다. 이 식이섬유는 저혈당을 그 정상화시키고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계를 순조롭게 도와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체중 감량에 아주 효능이 있어 이 다이어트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뱃살을 빼주는 다이어트에도 좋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즉 남성들의 뱃살, 여성들의 다이어트에 최고인 시금치 즙입니다. 시금치 즙은 반드시 그 사과와 당근을 그 갈아서 같이 함께 이 먹으면 아주 좋은 효능을 볼 수 있는 시금치 즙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 많은 그 시금치가 올라오고 있는 영상을 제가 촬영하고 이 시금치에 대한 효능과 시금치 즙을 마시면 어떤 그 몸에 그 효과가 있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약초로백세는 이 방송을 마치고 자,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